안녕하십니까. 국민에게 보고하다 김태호입니다. 오늘은 문다혜 이건 좀 이상한데 이러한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금년 십일월 십칠일자 새벽 방송에서 제가 문다혜 과연 어디에 있나 이런 방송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 삼 일 전에 조선일보에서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문 대통령의 딸, 아버지 동창인 갤러리 대표의 전시 기획해보고 싶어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이 기사에는 문다혜가 동남아에 머물다가 지난 시월경에요, 가족들과 함께 국내에 들어왔고 십일월 말쯤에 A갤러리 대표를 만나서 젊은 작가를 발굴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싶다, 이런 뜻을 전했다고 합니다. A갤러리 대표는 문통의 초등학교 동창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미 이 문다혜가 청와대와 미술관, 갤러리 이쪽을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문다혜가 보안을 막 신경 쓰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편하게 막 다니는 스타일이라서 아마도 경호하는 분들이 고생을 좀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저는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자 새벽 방송에서 문다혜가 국내에, 그것도 청와대에 있다고 그렇게 예상을 했었죠. 그날은 제가요, 완곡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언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날에 등잔 밑이 어둡다, 문다혜가 국내에 있고 청와대에 있을 것 같다, 막 그런 내용을 십일월 십칠일자 새벽 방송에서 하면서 이 방송 내용을 잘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소개드린 이 조선일보 발 기사에 의하면요, 문다혜가 최소한 시월 말부터 십일월 말경까지는 국내에 머물러 있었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뭐 사람이요, 전 세계 어디든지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국내에 있다가도 뭐 지금 이 순간에는 해외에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반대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제 예언, 제 예상이요, 오래 가지 않아서 좀 일찍 들어맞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커뮤니티 공지사항에 이 내용을 한번 올렸습니다. 그런데 그 공지사항은 방송 동영상만큼 많이 보시지는 않기 때문에 이 본 방송에서 이러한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 청와대는요, 이 제 방송을, 이 김태우 티비를 아침마다 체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제 방송을 포함해서요, 우리 우파 유튜브를 매번 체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 방송을요, 한 다섯 번만 진지하게 한번 시청을 해보면은 대깨분들조차도 제정신을 차리고 돌아오는 그러한 방송이 이 김태우 티비 아니겠습니까? 좌파들이 제 방송을 조금 제대로 보면은 모두 제 팬이 될 수 있을 거니까 조금 많이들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요, 이 청와대는 그런 사람들한테 보고를 받겠죠. 그 사람들이 오늘 이 김태우 티비를 보고서도 어, 오늘은 문다혜 얘기했습니다. 이러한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보고를 하지 않겠습니까? 뭐 매번 하겠죠, 매일매일.
아마도 십일월 십칠일자에 제가 문다혜가 청와대에 있다는 그러한 방송을 하고 나서요, 그 방송을 들은 사람들이 청와대 윗선에 아마 보고를 했을 겁니다. 그런 보고를 받고 문통과 수뇌부들이 아마 깜짝 놀랐을 겁니다. 방송을 직접 보기도 했겠죠. 그러니까 그날 이후 노란 딱지가 아마 엄청나게 붙었죠. 아마도 청와대 측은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어이, 김태우 저놈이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하면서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청와대가 그때 그 방송을 보고 나서요, 뭐 또 엉뚱한 생사람을 잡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 이후에 제 김태우 티비 방송을 통해서 청와대 측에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니들이 나를 살펴보면은 민간인 사찰이 된다. 특히 청와대와 문통과 그 측근들에 대해서 이 비판적이라는 이유로 나를 사찰한다면은 그것 때문에 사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하튼 나를 막 사찰한다면요, 그것은 완전한 민간인 사찰이다. 이러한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저는요, 청와대 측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니들 월급 주는 민간인, 이 국민이 바로 나다. 니들을 감시할 권한은 내가 있다. 그래서 제가 갑이라고 했죠. 청와대나 문통이 저한테는 을이죠. 제가 외화 벌어서 그 세금으로 월급 주는 거니까 오히려 청와대 측은 외화를 많이 벌어오는 저를 포함한 우파 유튜버들한테 잘 보이고 잘 지원을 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청와대보다 훨씬 성능이 좋은 안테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안테나가 훨씬 길고 훨씬 크고 훨씬 성능이 좋다, 뭐 이런 얘기죠. 청와대 안테나 이거 별거 없습니다. 제가 세 번이나 있어 봤으니까 그 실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니면 솔직히 거기에서 제일 좋은 안테나가 저였는데 제가 그 청와대 사정과 그 수준이 어떠한지 제가 훤히 알지 않겠습니까? 청와대는 저의 이 안테나 그 성능을 제대로 알게 되면요, 아마 깜짝 놀랄 것입니다. 청와대 내부에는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저한테 약점을 잡힌 공직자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일선 부처에 있다가 이 정권 청와대에 들어간 공직자 중에요, 저한테 약점이 잡힌 공직자가 다수 있습니다. 한둘이 아니에요. 당연히 누군지는 예상할 수 없고 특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야, 그리고 수뇌부들아, 잘 들어봐. 니들한테 보고하는 사람들, 그 직원들 조심해라. 내가 꽂아놓은, 내가 심어놓은 사람일 수도 있어. 알겠지? 여러분, 제가 빨대를 심어놓는 이러한 방법은요, 제가 참 잘 써먹는 방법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그렇게 써먹었습니다. 청와대는 알 길이 없죠. 뭐 전 직원을 다 뒤져보든가요. 여러분, 그러면 결론이 뭡니까? 청와대는 저한테 잘 보여야 됩니다. 청와대는 지금 저한테 마실 일밖에 없어요. 그걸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청와대야, 다시 내가 얘기해 줄게. 니들이 을이고 내가 갑이야. 이걸 잘 명심하라고. 여러분, 청와대에 갑질하는 유튜버 본 적 있습니까? 이거 진풍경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을 보시고 속이 시원하시면 제 속도 함께 시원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문다혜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마 눈썰미 있고 센스 있는 분들 중에는 제가 처음에 소개드린 그 조선일보 기사만 보고도요, 조금 이상하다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문다혜가요, 자기가 노출되는 거, 이런 거에 대한 보안 의식이 없는 만큼 참 조심성이 없네요. 그리고 이것은요, 그 갤러리 대표 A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이 기사에 따르면 문다혜가 그 대표에게 젊은 작가를 발굴하면서 전시 기획을 해보고 싶다, 뭐 이러한 얘기를 했다고 하죠. 그리고 A 대표는 문다혜가 큐레이터 자격증이 없다고도 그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이거 완전 뭐 자격도 없는 사람이 아버지 백 믿고 채용 청탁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 조선일보 기사를 볼 때는 그래요. 그리고 아들 문준용이도 이 같은 갤러리에서 전속 미디어 아트 작가로 그렇게 활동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월급을 받는 건지 활동을 할 기회만 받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대통령의 아들이고 딸이고 간에 이 A 갤러리에서 빌 붙고 있거나 빌 붙으려고 하고 있다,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민정수석실에서 대통령 친인척 감찰하는 것이 업무인데, 아, 이런 거 일찍 알아가지고 문통한테 딱 보고 해가지고 이런 거 말렸어야죠. 이런 거 하라고 민정비서관실이 있는 거예요. 사전에 이런 거 예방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상황이 이 메이저 언론사 조선일보에 공개가 되었으니까, 보도가 되었으니까 현 민정수석도 참 이건 문통한테 면목이 없겠습니다. 여러분, 문다혜와 문준용의 이 행태는 정말 비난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문다혜의 특권의식은 문다혜의 발언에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다혜의 발언은요, 조선일보 보도 내용상 알 수 있는 그러한 발언이죠. 이 조선일보에 의하면 큐레이터 자격증도 없는 사람이 그러한 문다혜가요, 젊은 작가를 발굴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싶다, 뭐 이렇게 말을 했죠. 뭐 자격증도 없는 사람이요, 젊은 작가를 뭐 발굴할 수도 있죠. 그런데요, 저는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젊은 작가를 발굴하고 싶다. 딱 이 문장이 상당히 제 귀에 거슬렸습니다. 왜냐하면요, 아, 이런 말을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자, 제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미술에 아주 조예가 깊은, 나이도 좀 있고 경험이 있는, 그리고 자금 여유도 상당히 좋은 그런 분들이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 문다혜가요, 미술을 전공했나요?
미술의 조예가 깊나요? 아니면 큐레이터 자격증이 있습니까? 학예사 자격증이 있냐 말이에요. 아니면 이쪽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습니까? 경험이 풍부합니까? 아, 옛날에 신정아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일을 했고 경험이라도 풍부하지. 그렇지 않습니까? 학벌, 자격증 이런 거 없더라도 그러면 실제로 그러한 실력, 이 알짜 실력이라도 원천 기술이라도 이거 있냐 말이에요. 자, 그것도 아니면 문다혜가 지금 나이가 좀 들어서 연륜이라도 좀 있나요? 문다혜는 아직 삼십 대 중반 정도 아닌가요? 이 문다혜 같은 경우에는요, 젊은 작가를 발굴할 그러한 의사와 의지는 있지만 그럴 만한 능력은 없다. 저는 그렇게 주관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딱 내리겠습니다. 저 말고도 대부분의 다수의 사람들이 저와 똑같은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다면 저의 이러한 판단은 객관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거 정말 문다혜가 저런 말 하는 거요. 이거는 문다혜가 대통령의 딸이 아니었으면 하기 힘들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문다혜의 그 발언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젊은 작가를 발굴하고 싶다. 젊은 작가를 발굴하고 싶다. 여러분, 이런 말을 할 수 있으려면요, 저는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문다혜가 젊은 작가를 발굴하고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자금 여유가 있는 사람인가요? 아니 뭐 능력과 경험과 미술에 대한 지식이 없다면은 자금 지원이라도 해줄 수 있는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다혜가 지금 제 앞에 와서 이러한 저의 질문을 받는다면 아마 그런 말을 해서 죄송하다고 얘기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저의 이 질문은요, 문다혜 입장에서는 외통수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양심선언 초기에 이러한 외통수 발언 많이 했었죠. 자, 저의 이 질문에 대해서는 문다혜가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젊은 작가를 발굴해서 지원해줄 그러한 자금 여력이 없는 경우가 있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그러한 자금 여력이 없는 경우를 본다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다혜야, 네가 젊은 작가를 발굴할 그러한 미술 지식이 있어? 경험이나 실무 능력, 자격증 뭐 있어? 네가 신정아만큼 할 수 있어? 그런데 너 지원해줄 돈도 없다고? 야, 그럼 너는 아버지 백만 믿고 그런 일 해보고 싶다고 얘기한 거 아니야. 그것도 아버지 친구한테. 이거 아빠 백 믿고 아빠 친구한테 청탁한 거 아니냐 이거? 완전 마 이거 청탁인데 이거? 저는 딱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요. 두 번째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금 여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를 가정하고 제가 문다혜한테 묻겠습니다.
야, 다혜야, 너는 그 돈 어디서 났노? 아빠한테 받았나? 아니면 엄마가 주더나? 아니면 네 아버지 친구가 주시더나? 뭐 아버지 친구가 줬다고? 야, 그러면 그 사람 이름이 뭔지 얘기 좀 해줄래? 여러분 어떻습니까? 돈이 있다고 해도 문제고 없다고 해도 문제 아니겠습니까? 어느 쪽이든 우리 다혜가 이건 문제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내 앞에서 만약에 제 질문을 받았다면 우리 다혜가 미안하다고 하고 갔을 겁니다. 죄송하다고 얘기를 했을 겁니다. 여러분, 문다혜의 이 기사 한 줄로, 이 발언 한마디로 우리는 많은 것을 예상하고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말고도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이 문다혜 제보는 아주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흥미로우셨습니까? 그러면 이 김태우티비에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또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